고등학교 학생들 중에 노베이스, 그리고 중학교 친구들 중에서도 문법 노베이스여서 문법을 처음부터 한번 시작해보고 싶은 친구들에게 추천하는 책을 몇 권 들고 왔습니다. 제가 추천하는 책들은 수업을 진행하면서 아, 이 책이 좋다 싶었던 애들을 위주로 소개하기 때문에 절대적이지는 않아요. 하지만 문제 풀 때 다른 책들보다 접근하기가 조금 더 수월하고 문제의 양도 연습할 수 있는 문제들이 좀 많은 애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 거, 문법을 공부하기 위해서는 단어가 그만큼 어렵지는 않아야 하고 단어 때문에 문법을 중단할 수 있을 만큼 단어가 걸림돌이 되지 않는 책들, 그리고 문법의 설명을 해주면서 문법을 쉽게 설명해주면서 또 연습 문제가 어느 정도 들어가 있어서 열심히 연습을 해볼 수 있는 그런 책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 애들을 가져와 봤습니다. 중학생 영문법 3800제의 초등학교 시리즈예요. 이렇게 초등영문법 책은 제가 이걸 노베이스 고등학생까지 가능하다고 한 이유가 여기 레벨 8권까지 있는데 레벨 8권의 목차를 한번 보면 이렇게 보통의 저학년 수준이나 초등학교 그리고 중학교 저학년 수준에는 없는 부분의 문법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굉장히 수준 높은 문법을 아주 쉬운 어휘로 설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어휘가 조금 딸리거나 아니면 문법 자체에 노베이스여서 처음부터 시작하고 싶은 친구들에게 아주 괜찮은 문제예요. 문법 용어 자체에 트라우마가 있거나 조금 어려워하는 친구들에게 연습을 시켰을 때 굉장히 반응이 좋은 책이었습니다. 책 속의 내용을 잠깐 살펴보면 이렇게 관계대명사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그리고 문제가 시작되는데 그냥 간단하게 쓰는 문제가 있는 반면 뒤로 가면 선행사를 고르는 것, 그리고 뒷부분 가면 이렇게 두 문장을 하나로 합쳐서 영작을 해보는 문제들도 있습니다. 저는 제일 처음에 하는 친구들에게는 영작 문제는 뛰어넘고 이렇게 선택하는 문제들만 먼저 해보라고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조금 심화편 그 다음 부분 가면 관계대명사 종류에 대해서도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도 되어 있고, 혹시나 이 문제집을 풀면서 내가 단어가 헷갈린다 하면 여기 뒤에 단어장도 잘 되어 있고 이 단어들은 내가 꼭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같이 외워주시는 거를 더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그래머조이라는 책이고 롱맨에서도 그래머조이가 나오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내용상의 차이는 거의 없는 걸로 보이더라고요. 근데 이 책을 제가 선택한 이유는 학생이 전에 다니던 학원에서 이 책을 풀고 있어서 연속성을 가진 책으로 하는 게 낫겠다 싶어서 폴리북스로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조금 더 저학년인 친구들, 아까 3800제 초등은 초등 고학년부터 중학생, 고등학생, 노베이스 친구들까지 다 커버 가능한 책이라고 하면 요거는 연습이 조금 더 필요하고 문법 자체의 개념에 어려워하는 어린 친구들을 위한 책이에요. 그래서 요렇게 연습할 수 있게끔 요렇게 단계가 조금 더 세분화되어 있는 게 보이죠. 이 책은 조금 더 어린 친구들이 보는 책이라서 요렇게 연습할 수 있도록 저기 형광펜도 다 쳐져 있어요. 문제집에. 그러면 요렇게 다시 한 번 더 연습. 똑같은 단어들이 계속 계속 반복이 되거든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연습량이 충분하다, 넉넉하다, 여기에서 더 해도 되겠다 싶기는 한데 초등학교 저학년 친구들이 할 때는 굉장히 문제가 많게 여겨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머조이 스타트였고 그 다음 부분에 있는 게 일반 이제 초등학생, 중학생이 할 수 있게끔 나온 수준의 그래머조이예요. 초록 색깔 책이고 얘는 3권인데 이런 식으로 제가 아, 책이 괜찮다라고 느낀 게 이렇게 단계별로 설명이 되어 있어요. 이건 문법책에서 잘 나오지 않는 단계별로의 설명이기 때문에 누군가가 옆에서 자세히 설명해주는 느낌? 그런 책이었거든요, 이 책은. 그래서 3800제로도 내가 설명이 약간 부족한 것 같고 느끼기에 어렵다라고 느끼는 친구들은 그래머조이도 같이 사가지고 동시에 풀면 이렇게 연습하기가 세분화되어 있어서 이런 것들을 사실 옆에 선생님들이 해주시는데 그 부분을 책이 다 해주니까 혼자서 독학하기에 아주 좋은 책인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설명하고자 한 책은 이렇게 간단하게 두 출판사에서 나온 책이었습니다. 초등학교 영문법 3800제는 사실 내용은 절대 초등학생들이 할 수 있을 만한 내용 그 이상이에요. 그래서 고등학생이라고 하더라도 여기 초등에 너무 얽매이지 마시고 한번 도전하시면 1권부터 8권까지 한 번에 딱 풀어내시면 문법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반열을 오를 수 있을 것 같고, 여기에다가 이제 좀 된 것 같다 하면 중등 영문법 책이나 다른 영문법 책으로 도전을 해보실 만한 실력을 쌓는 기초가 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내가 정말 정말 노베이스여가지고 이 책을 풀어봤는데 이 책 자체가 조금 어렵다, 여기에 조금만 더 쉽게 설명된 책이 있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있는 폴리그래머 그래머조이 책을 한번 같이 사서 푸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얘만 사서 푸시기보다는 요거 두 개를 병행하시는 걸 조금 더 추천을 드려요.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의 실력을 쌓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